자, 14의 3번. <clears throat> X에 관한 1차 부등식 이거의 해가 이거래. 그럼 이것을 풀어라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거를 푼다고 했을 때 일단 어떻게 해야 되죠? 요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A로 나눌 건데 이걸 풀었는데 <laughs> 이런 답이 나왔다는 말은 A로 나누면서 부등호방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첫 번째 A는 뭐다? 음수다. 정보를 하나 얻었고 <coughs> 그래서 A로 나누면서 부등호에 바뀌어서 이런 답이 나왔는데 그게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요게 얼마다? 3이다. 그래서 곱한 다음에 정리했더니 B가 마이너스 3A다. 그럼 B는 부호가 뭐예요? 양수입니다. 자, 이제 얘를 풀자. 일단 B가 마이너스 3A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A를 넣었더니 요렇게 되고 B가 마이너스 3A니까 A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8A가 되는구나. 얘가 넘어갔어요. 이거죠? 4A로 나누자. A의 부호가 뭐죠? 음수. 4A의 부호가 뭐죠? 음수. 그럼 부등호방이 어떻게 되겠어? 바뀌겠지? 4A로 나누니까 이 답이네. <coughs> 그 다음에 자, 14-9. 어느 인터넷 쇼핑몰에서 <coughs> 자, 먼저 풀어보세요. 14-9.
어때요? 식 나와요? 야, 유리하다는 게 뭐야? 유리하다는 게 금액이 싸다는 거야. 미지수는 티셔츠의 구매량이죠. 그럼 X라고 놔. 티셔츠 X장을 구입한다고 하자. 그럼 5,000원 할인 쿠폰, 그 5,000원 할인 쿠폰이면 그럼 뭐야? 한 장에 얼마래 티셔츠가? 6,000원? 그러면 6,000원 곱하기 X, 원래 돈이 이렇게 들겠죠? 근데 5,000원 할인 쿠폰을 받았으니까 여기서 5,000원을 빼야죠. 이거랑 그 다음에 7% 할인 쿠폰. 그러면 7% 할인 쿠폰을 적용한다면 금액이 6,000 곱하기 X인데 이걸 7% 할인했으니까 얼마야? 곱하기
93.
100분의 93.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
5만 원이 5만 원을 어디다 써먹어요?
아, 5만 원은?
그냥 안 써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5만 원도 나중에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식부터 세워보자. 그러면 7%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는 것은 이 금액이 더 작다는 거죠. 이거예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유론이가 질문을 잘했어. 5만 원은 어디다 써먹는 겁니까? 그냥 나온 겁니까? 이거지. 그건 아니죠. 우리가 사는 그 한 장에 6,000원짜리 티셔츠를 X장을 샀을 때 그게 5만 원이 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적어도 9번은 사야지 5만 원이면.
6000X는 5만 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0 3개 지울까? 그럼 뭐야? 6, 8, 48. 적어도 9장 이상은 사야 돼요. 9장 이상 이어야. 이게 전제야. 이고 요 부등식을 만족해야 돼요. 근데 5만 원 이상 이건 별 의미 없을걸? 실제 해보면. 답은 당연히 9보다 큰 쪽으로 답 나올 거야 아마. 요거 풀면. 요거 풀어보세요. 얼마예요? 나왔어? 12?
11점 몇몇.
아, 그러면 x가 뭐 11점 얼마 얼마 이렇게 돼요? 그럼 답은 뭐예요?
12.
12죠. 12장.
근데 이거 이렇게 안 풀고 그냥 그 6천에다가 몇 장 사야지. 그러니까 7% 할인이면은 100분의 7이잖아요. 그러면은 얼마 이상 샀을 때 5천 원보다 비싸게 나오면 되는 거니까 5천 원보다 그 더 높은 가격이 할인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풀었거든요. 근데 그게 12장 이상 나왔는데 그렇게 풀어도 되는 거예요?
그게 괜찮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7% 할인된 것이 그게 5,000원보다 값이 더 작아야 되나요? 커야 되나요? 7% 할인 받은 게, 그러니까 얘는 이제 5,000원을 까주는 거고, 이거는 이 6000X에서 7%, 6000X에 대한 7%가 5,000원보다 금액이 더 커져야 되죠.
네.
예, 그러면 그것만 갖고 풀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6000X가 똑같으니까 넘겨보면 6000X가 그대로 따라다니면은 얘는 6000X, 얘는 6000X 곱하기 이걸 넘기자. 넘기면 자, <clears throat> 그 시호가 얘기한 게 이제 어떤 의미인가 봐요. 6000X, 6000X가 똑같이 나왔죠? 그럼 얘는 6000X 곱하기 1이고 얘는 6000X 곱하기 0.93이니까 저쪽이 크니까 얘가 1로 넘어가자고. 그럼 어떻게 돼? 6000X에 1 마이너스 100분의 93이니까 결국 뭐야? 100분의 7이 된 거죠? 100분의 7. 그리고 5000이 1로 넘어가서 5000. 이렇게 된 거예요.
6,000X에 대한 7% 할인 금액이 5,000원짜리 할인 쿠폰을 줬으니까 5,000원이 빠지는 거잖아. 5,000원보다 크다예요. 시호는 요거만 생각한 거고, 그러니까 이 식을 풀 때 어차피 이게 나오긴 하지만 식을 전체 완성하지 않고 5,000원에 대해서만 식 세운 게 요거예요. 잘했고. 자, 그 다음에 14-7 이거 시험에 나왔어요. 그냥 그대로 나왔었어요. 이거 안 바꾸고 해보세요. 14-7 은근히 귀찮습니다. 이거.
따질 게 너무 많은데.
그죠? 되고 있어? 펜만 돌아가는데?
시호는 암산으로 하고 있나?
조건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분수예요?
응?
분수예요?
예.
오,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뭔데?
모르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우선 이걸 보세요. <clears throat> 답이 뭐죠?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x다 2 넣어봤어. 2. 성립해?
아니에요.
답이 없죠.
아,
자, 절대값을 했는데 어떻게 음수가 나오냐. 절대값을 했는데.
그렇네요.
이게 이렇게 되면 답이 생기죠. 이제 1이면 답이 생기죠. 뭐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러니까 b는 양수라는 거예요. B가 양수면 어떻게 되는 거야? B가 양수면, 야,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돼? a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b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1은 넘겨. 그럼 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야. 이제 고민이 시작된 거야. 뭐죠? 뭘 따져야 돼, 이제?
A가
그치, a가 양수냐 음수냐를 따져야 되는 거지. 첫째, a가 양수일 때
똑같 부호가 부등호가
a로 나눠. A분의
B-1
A분의 그럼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얘가 5라고 해서 AB를 푸는 거예요. 그럼 나와? 빨리 해봐. 쉬워. 쳐다보지 말고 빨리빨리. 펜이 바빠야지. 펜이 바빠야지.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게 5야. 그럼 A가 뭐 나오는데?
더하기
어? A가 3분의 1 나와? B는?
마이너스 3, 응? 네.
B는?
네, 잠시만요. 3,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 나와?
B가 양수여야 되잖아요.
그래.
아니,
땡. 진짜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아닌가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
이게 마이너스 1이다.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a고 b 마이너스 1이 5a야? 그럼 a 마이너스 b가 1이고 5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이야? 여기서 이거 뺐어. A가 2분의 1 나오는만.
어?
뭐 여기서 틀리냐? 여기서부터 틀리냐? 산수에서. 진짜 믿을 수가 없어. 둘 다 또 오케이 하고 있어 또.
맞는?
뭐 나왔어? 가연이 뭐 나왔어? A가.
A 2분의 1,
A가 2분의 1, B는
2분의
2분의
1 아닌가요?
A가 2분의 1, B가 2분의 1?
아, 마이너스 2분의
이항하는데 잘못했네.
아니, A가 2분의 1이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3,
B가 마이너스 2분의 1 아니야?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
<laughs> 다 달라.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여기서 이거 뺐어. 여기서 이거 빼니까 4A네. 4A가 마이너스 2네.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왔네.
그쵸?
그럼 볼 것도 없이 땡이네. A가 양수일 때 했는데 A가 음수 나왔으니까.
그쵸.
그럼 A가 음수일 때. 그럼 부등호가 바뀌겠지? 바뀌죠? 이렇게 된다. A분의 B 마이너스 1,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게 5예요.
A가 2분의 1,
A가 2분의 1?
B가 2분의
뭐야? 그럼 둘 다 답 없잖아. 이때도 A가 음수인데 A가 2분의 1 나오면 답 없네.
해가 없다.
<laughs> 아니야.
답이 없는데.
<laughs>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5a고 마이너스 a네요. 두 개 더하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만.
그렇네요.
B는
2분의 3.
끝! 이게 답이야.
그런가요? 응? 왜 안 나오지?
그런가?
이런 데서 이제 등급들이 막 갈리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